과 살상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지구에서는 끊임없는 전쟁으로 피 흘림이 계속되어 왔고, 지금도 여러분 잘 아는 것처럼 여기저기서 전쟁의 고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진정한 평강의 왕이 오시는 날을 간절히 사모하고 살아갑니다. 진짜 평강의 왕이 오시는 그날. 선지자 이사야는 이사야 9장 5절 6절을 통해서 이렇게 선포하죠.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모든 싸움이 중단되고 멈추는 그날이 올 것을 말씀하면서 한 아들, 한 아기가 오시는데 그는 평강의 왕이시다. 진짜 평화를 가져오시는 평강의 왕이시다. 이렇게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성자 예수님, 우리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님으로 오실 때에 하늘로부터 천사들의 노래 들려왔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죠. 누가복음 2장 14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가 임한다. 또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과의 고별 강화를 하시면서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있다. 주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 평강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 평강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선포하는 이 말씀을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를 돌아보고 주님 나라, 평강의 나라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로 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그날에라는 걸 봅니다. 그날에. 우리 본문 11절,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 날에 이르러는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사실 우리 번역에는 그날의 단수로 보이지만 이 단어는 사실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 미가를 통해서 이르게 될 그 날들이 있다. 이르게 되는 그 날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메시아이신 주 예수님이 임하시는 그날을 가리키는 겁니다. 학자들은 이 그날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께서 처음 이 땅에 오셨던 약 2000년 전 아기 예수로 오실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것을 가리킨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바로 그날 우리 주 예수님이 오심으로 시작되고 우리 주 예수님이 다시 오심으로 완성되는 그날을 계속 바라보면서 선지자들이 예언을 했던 거예요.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것 가운데 한 예를 들면 예레미야 33장 15절 16절이죠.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이렇게 선지자 예레미야도 예수님이 오심으로 시작되는 새로운 나라, 메시아의 나라, 그 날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비롯해서 온갖 문제들로 가득한 세상에서 진정한 평강을 가져다 주시는 분은 메시아이신 주 예수님 뿐이시기에 선지자들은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날에 대해서 예언하고 선포하고 선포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요, 이미 시작된 그날 가운데 살고 있어요. 그날 가운데 살고 있고 장차 완성될 그날을 바라보면서 사는 사람들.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이미와 아직이에요. 이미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그날, 메시아의 나라, 평강의 나라, 이 시대를 우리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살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들에게 주어진 매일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이게 메시아 나라의 백성들이죠. 동시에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에 완전한 평강이 주어질 것이라는 것을 기대하면서 그날을 소망하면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시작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완전한 평강의 날이 오는 날을 소망하는 거예요.
선지자들이 예언하고 선포했던 그 날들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동시에 완성될 그 날을 기다리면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 가운데서 주님께로부터 임할 평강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멸절되고 부수어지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이 올 때 멸절되고 부수어지는 게 있다. 우리 본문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리라.
하나님께서 군마와 병거를 멸절하고 부수시겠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에 군마와 병거가 멸절되고 부수어짐을 당한다. 여러분, 말들과 병거들은 전쟁에 사용하는 도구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전쟁에 사용하는 도구들입니다. 이게 다 멸절되고 부서진다, 이렇게 설명을 하죠. 이 표현은 우리가 사실 앞부분에서 살펴봤던 미가서 4장 3절 4절을 좀 더 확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미가 4장 3절 4절 전에 살펴봤는데요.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이 말씀이 확대해서 설명하는 거죠. 참된 평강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런 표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시작되는 메시아의 나라, 주님이 다시 오심으로 완성되는 그 메시아의 나라는 그날에 모든 전쟁에 사용되는 도구들을 멸절하고 부수심으로 참된 평강이 찾아올 것을 보여주시는 말씀입니다. 더 이상 전쟁의 도구인 말과 병거가 필요 없다는 의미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세계 여러 나라들이 전쟁을 위해 준비하는 그 비용, 무기를 만드는 비용이 얼마나 많은지 압니까? 우리나라 국방 예산 보세요. 이 싸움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예요. 전쟁을 대비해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저 북한에서 계속 쏘아대는 미사일 같은 비용들을 그거 안 하고 정말 배고프고 굶주리고 있는 북한 주민들에게 나눠준다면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이겠어요.
작년에 시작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 사용된 무기들은 얼마나 많습니까? 평화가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그 시대는 이 전쟁 무기들이 다 사라지는데, 이미 시작됐지만 아직도 완성되지 않는 이 세상에서는 전쟁을 위해서 사람을 죽이기 위한 무기들, 이런 것을 위해서 수많은 비용이 사용되고, 실제로 그 비용을 가지고 같이 나누어 먹고 살면 이 지구촌에 배고픔이 없죠. 굶어 죽는 사람이 없죠. 평화가 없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정말 무기가 필요 없는 평화의 날, 그날을 사모하게 됩니다. 그날을 사모하게 돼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겁니다. 전쟁의 도구인 모든 군마와 병거들을 멸절시키시고 부수시는 그날, 메시아이신 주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평화의 날입니다. 우리는 사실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우리 안에서 평화가 시작됐어요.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고 사람들과의 평화를 이루어 나갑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완전하지 않은 거예요. 주님 다시 오실 때 완전한 평화가 찾아올 겁니다. 우리는 계속 전쟁과 온갖 문제들의 소식을 듣고 살아가면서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 미가를 통해 주시는 귀중한 말씀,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오는 그 평강의 날, 그날 모든 전쟁 도구를 멸절하고 부수시는 그날을 사모하면서, 오 주님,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을 사모합니다. 참된 평화의 왕이신 주님을 더욱 사모합니다. 주님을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 평화를 만들어가는 이런 사람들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다가 기쁨으로 평화의 왕이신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무너지는 성읍과 성입니다. 본문 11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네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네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전쟁을 위한 도구만 멸절시키고 부수시는 것이 아니라 여기 11절을 보면 성읍들, 견고한 성도 멸하시고 무너뜨린다, 이런 표현을 해주죠. 여러분, 사람들이 왜 성읍을 건설하고 견고한 성을 쌓아갑니까? 적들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서입니다.
누군가 공격해오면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높이 성읍을 쌓고 견고한 성을 쌓는 거죠. 그러므로 선지자 스가랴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의 시대에 대해서 스가랴 2장 4절 5절에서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이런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불성곽이 되어셔서 보호해 주시니까 더 이상 성곽이 필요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성읍과 성곽이 필요 없다, 이런 의미죠. 근데 완전한 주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가 되면은 이제 더 이상 성읍도 견고한 성도 필요 없는 평화의 시대가 올 것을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죄가 세상에 들어온 이후에 인간들은 끊임없이 유혹을 받으면서 오직 자기만의 이익을 추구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공격하는 세상이 된 겁니다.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거예요. 하지만 선지자 이사야는 이사야 11장 6절에서 8절을 통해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진짜 평화의 시대를 이렇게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다툼과 싸움이 계속되는 이 세상에 살면서 주님을 다시 사모하게 됩니다. 참된 평강의 왕이신 우리 주님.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더 이상 성도, 견고한 성읍도 성곽도 필요 없다. 주님은 평강의 왕이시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평강이 계속되기를 바라고 이 평강이 점점 넓어지도록, 히브리어로도 보면 이 평강 샬롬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특별히 라브 평강이라는 표현합니다. 이 평강이 점점 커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평강이 시작됐지만 이 평강은 점점 점점 커지는 것. 그리스도를 더욱 신뢰하고 나가면서 우리 안에서 평강이 커지고 우리 안에서 자리 잡은 이 평강이 점점 이웃에게까지 퍼져나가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평화를 만드는 자는 복이 있나니. 우리는 평강의 왕의 자녀들, 평강의 왕의 제자들로서 이 땅에서 평화의 나라를 만들어 가야만 합니다. 이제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을 더욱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 평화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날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시작되는 그 평강의 날을 사모합니다. 우리 주님을 영접한 우리들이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게 도와주시고, 더 나아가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화평케 하는 자, 평화를 만들어가는 자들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완전한 평강을 주시는 평강의 왕이신 주님, 모든 전쟁 도구들, 또 성읍도 견고한 성도 필요 없도록 하시는 평강의 왕이신 주님을 사모하며 이 땅에서 주님 오실 날을 소망하며 평화의 사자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